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성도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다윗이 도피하는 상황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은 라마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을 찾아가 자신의 결백과 무죄를 주장하면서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 하는 것에 대해서 하소연합니다. 다윗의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요나단과 다윗이 의논을 하고 12절에서 16절에서는 요나단과 다윗이 서로를 보호하기 위한 언약을 맺습니다. 요나단과 다윗은 화살로 암호를 정해서 사울의 반응에 따라서 다윗이 다시 돌아올지 아니면 도망할 것인지를 정합니다. 다시 돌아올 수 있으면 좋겠지만 사울은 요나단에게까지 막말을 하며 다윗에 대한 자신의 화를 참지 못합니다. 결국 요나단은 화살을 통해서 다윗이 도망해야 하는 상황인 것을 알려줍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이제 마지막으로 우정을 확인하고 서로 헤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우리에게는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동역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다윗은 사울의 추적을 피해서 라마나욧에서 도망하여 기브아에 있는 요나단을 찾아옵니다. 다윗은 사울의 손에서 겨우 빠져나오기는 했지만 여전히 목숨을 잃을 위기에 있습니다. 그런 다윗이 호랑이 굴이라고 할 수 있는 기브아에 돌아와서 요나단에게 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요나단에게 자기의 상황과 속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다윗이 요나단을 얼마나 신뢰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요나단을 의심했다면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이기에 그리고 사울의 본거지인 기브아에 찾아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요나단을 신뢰했기 때문에 위기의 순간에 그를 찾았고 또 요나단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다윗이 요나단을 신뢰한 것은 요나단이 다윗에게 그러한 신뢰를 줄 수 있을 만큼 신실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장면을 계기로 우리는 성경에서 가장 두 사람 간의 우정을 말할 때는 다윗과 요나단 같다라는 말이 이제 생겨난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과 요나단과 같은 그런 친구 관계, 동역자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 다른 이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동역자가 되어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서로에게 신뢰가 있어야 동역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신뢰가 쌓이지 않는다면 아무리 오랜 시간 서로 관계를 맺고 교제를 나누었다고 해도 동역자 관계로 발전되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동일한 목표, 같은 마음을 품어야 같이 동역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같은 사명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짧은 시간을 알게 되어도 서로를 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얼마나 헌신되어 있는지, 같은 공동체의 사람들과 어떤 시각으로 서로를 보고 있는지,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태도가 정돈되어 있는지 서로 확인하게 될 때 서로 알고 있었던 시간이 짧아도 금방 동역자 관계로, 깊이 있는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청년일 때 6개월 동안 선교 훈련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6개월 동안 처음 보는 사람들, 그러니까 70명 정도가 서로 처음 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별도 다 다르고 나이도 다 다르고 직업도 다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장소도 외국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불편함을 참아야 하는 그런 스트레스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 동안 하나님에 대한 마음과 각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사명감과 태도가 서로에게서 확인되자 3개월 만에 평생 함께하자고 하는 동역자 관계들이 되었습니다. 그때가 2006년도였는데 그때 훈련받은 사람들과 저는 아직도 정기적으로 만남을 갖고 기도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때 20명 정도의 사람들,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싱글들도 있고 가족들도 있었는데 저 이제 싱글들과 같이 한 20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더 친하게 지내는 그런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5명이 저와 같은 신학교로 이제 진학하게 되었고 한 가정이 한 가정을 이루어서 아프리카 짐바브웨 선교사님이 되었습니다. 한 커플은 중국에서 10년 동안 선교를 하다가 지금은 이집트에서 선교훈련센터의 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한 가정은 필리핀으로 넘어가서 게스트하우스를 하면서 평신도로서 선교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서로 삶의 자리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지만 선교 편지를 주고받고 서로의 안부를 물으면서 계속해서 기도로 동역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참으로 든든합니다. 이렇게 동역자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스스로를 지켜주기도 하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지켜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알고 있었느냐라는 것보다는 얼마나 서로가 서로를 신뢰할 수 있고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정돈되어 있는가라는 것이 서로 동역자 관계를 맺기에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에게는 다윗과 요나단 같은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동역자가 있으십니까? 오늘날 우리들도 다윗처럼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억울하고 어려운 상황, 답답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 마음을 툭 터놓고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동역자가 없다면 그것은 참 불행한 일이지 싶습니다. 오히려 어려움 그 자체보다 더 견디기 힘든 외로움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려움에 처할 때뿐만 아니라 기쁜 일을 만났을 때에도 진정으로 함께 기뻐해주고 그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신앙 안에 있는 친구, 동역자가 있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일들을 함께 기도하며 든든하게 견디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속마음을 걱정 없이 모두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 동역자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남의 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믿음의 동역자들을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믿음의 동역자이고 기도의 동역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믿음의 친구들을 은혜로 주셨습니다. 이 관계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있는 이 믿음의 관계들을 충만하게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는 삶과 죽음의 한계 상황은 우리를 참된 신앙인이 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삶과 죽음의 이 한계 상황은 우리를 참된 신앙인이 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3절을 보면 다윗은 요나단에게 자기의 사정을 알리면서 나와 죽음은 한 걸음뿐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사울에게 쫓겨 죽음의 위기에 처한 다윗 자신의 절박한 심정을 표현한 말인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이 버틸 수 있는 한계 상황까지 왔습니다. 다윗은 지금 누구보다도 불안한 상황입니다. 가장 힘이 있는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에서 자신이 공격당하는 이유도 모르고 쫓겨다녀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누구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을 찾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그 누구도 의지할 수 없고 다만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 상황에 내몰렸습니다. 지금 당장 사울에 붙잡혀 죽게 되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니 이것이 바로 한계 상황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한계 상황에 처할 때 신앙의 사람들이 신앙적으로 반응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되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었지만 늘 위협 속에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란에서 가나안 땅으로 옮겼지만 가뭄과 기근이 있었습니다. 연고가 없는 곳에서 먹을 양식이 없는 한계 상황에 몰립니다. 먹을 것을 찾아 이집트로 갔지만 그곳에서도 파라오의 눈치를 보며 아내에 대해서 거짓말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다시 가나안 땅에 돌아와서도 아비멜렉의 눈치를 보며 또 아내에 대해서 거짓말을 해야 했습니다. 끊임없이 한계 상황을 마주하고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 아브라함은 늘 그 길을 걷고 있었던 것입니다. 겨우 얻은 아들 이삭도 하나님께 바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자신의 존재 이유, 자신이 이토록 고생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버텼던 이유가 유일한 아들 이삭이었는데 그 이삭을 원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죽을 것 같은 고통의 한계 상황을 맞이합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에서 필수적인 우물을 팠는데 빼앗기고 또 팠는데 빼앗기고 또 팠는데 또 빼앗깁니다. 생명과 같은 우물을 빼앗기는 한계 상황을 맞이합니다. 야곱은 그의 인생이 늘 삶과 죽음의 갈림길이었습니다. 에서에게서 도망하고 라반에게서 도망하고 형 에서를 다시 만날 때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을 하기까지 살기 위해 몸부림쳤습니다. 세겜에서 딸이 욕보이고 또 전쟁을 피해 도망합니다. 사랑하는 아내도 잃고 자식도 사고로 잃게 됩니다. 야곱의 인생은 그야말로 하루하루 줄타기 같은 한계 상황의 연속이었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집트에 팔려온 후에 하루하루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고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곳에서도 열심히 살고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늘 자신의 한계 이상으로 살아가야 했던 것이 요셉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부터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모압 평야에 이르기까지 출애굽 여정이 늘 한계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서 늘 중재하며 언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철없이 하나님께 불평을 늘어놓을지 항상 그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실 하나님을 또 설득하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라고 매달려야 하는 모세의 상황이 있었던 것입니다. 늘 40년 동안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한계 상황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이 마음을 놓지 않고 끝까지 매달립니다. 끝까지 신앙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고 무릎으로 나아갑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 상황을 겪으며 그들의 신앙이 더 단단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지점까지 내몰려서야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힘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 역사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그 사랑하는 자들이 자기 스스로를 의지하거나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계속해서 훈련시키십니다. 만약 성도 여러분들께서 한계 상황과 같은 그런 문제를 겪고 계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개입하시기 위한 그런 훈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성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힘쓰고 우리 스스로 벗어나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실 기회를 빼앗는 것이 됩니다. 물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며 우리의 의지를 사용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 신앙이 깊어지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한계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것을 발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40일간 광야에서 한계 상황의 시험을 통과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이시기에 겪을 수밖에 없었던 인간의 본능, 인간의 명예를 위한 욕구, 그리고 능력과 통제를 사용하실 수 있음에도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 한계 상황 속으로 예수님은 스스로를 절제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참 인간으로서 십자가의 한계 상황에서 끝까지 예수님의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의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다윗과 요나단과 같은 믿음의 친구, 믿음의 동역자들을 많이 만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의 동역자가 서로 기도의 삼겹줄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면 누구도 흔들 수 없습니다. 늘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스스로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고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도록 돕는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과 한계 상황에 계시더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가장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과정인 것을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들과 상황 속에서 우리는 고통을 경험하지만 그 고통의 경험들은 우리를 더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더 달려가게 합니다. 그래서 더 깊은 신앙을 갖게 합니다. 신앙의 담금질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믿음의 친구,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마음을 담아 관계를 만들어 가시기를 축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 보호하심을 믿으시면서 이 문제들을 뚫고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친구, 믿음의 동역자들을 주시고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들이 서로 친밀한 관계를 넘어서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동역자가 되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같은 비전을 바라보고 함께 그 일을 감당하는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때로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한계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깊은 신앙을 소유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담금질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혹여 문제들과 싸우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다면 넉넉하게 견디고 승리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권속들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로 분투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가 있습니다. 재정의 문제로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로 애쓰고 씨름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말하지 못할 문제, 가정의 문제들로 주님께 무릎으로 나아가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영혼들, 하나님께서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까지 세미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담임 목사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강건케 하시고 더욱 성령 충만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